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3월 12일 증시 반등 시그널을 보여줄 것인가, 반도체 대장주 관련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이 대체적으로 좋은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고, 역시나 반도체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섹터이기 때문에 요 반도체가 올라줘야만 증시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최근에 굉장히 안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다가 그래도 오늘 의미 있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시그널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반도체 관련주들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SK하이닉스입니다. 역시나 한국에서 지금 가장 반도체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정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고, 특히나 미국 쪽 그리고 엔비디아가 크게 급락하면서 따라서 빠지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리고 지지라인 때 18만원대 요 부분을 버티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결국에는 장중에는 이탈했지만 버텨내면서 오늘 5.9% 정말 큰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을 양봉으로서 강한 돌파의 흐름이 한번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흐름을 조금은 더 기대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21선 가격대는 딱 한 20만원대에 걸려 있습니다. 요 20만원대를 다시 한번 돌파됐을 때 이제는 힘든 조정을 끝내고 추가적인 상승을 조금은 더 나올 수 있을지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반도체 섹터 일단 한번 오늘 움직여줬다는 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도 정말 바닥권에서 오랜 기간 횡보를 하고 있고 최근에 자사주 매입도 분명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다시 한번 요 5만원 초반대에서 지지 버텨내면서 상승할 수 있을까 요 말씀을 드렸고, 지금 121선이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요 121선 저항 맞고 쭉 떨어지는 모습 보였었는데 이제는 다시 한번 바닥권 라인대에서 반등하면서 121선, 21선 돌파될 때 정말 긴 조정 이후에 상승의 흐름으로 돌아설 가능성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니까 흐름상 봤을 때 21선, 121선 겹칠 가능성이 높은 56,000원대 요 부분을 넘겨주는 게 중요할 것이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이제는 상승률 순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큰 상승 흐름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요게 지금 소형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정말 가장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했을 때 크게 급등, 지금은 조정을 강하게 받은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역시나 단기 급락 있을 때 급락, 하지만 퀄리타스 반도체 반등이 다른 반도체주보다 조금 더 일찍 찾아오면서 오늘 또 20% 급등해내는 모습, 요 저항 가격대 18,000원, 19,000원대 돌파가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번 흐름 자체가 돌파의 시도가 나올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런 생각 드니까 한번 요 구간 라인 때 결국에 돌파하면서 열려있는 요 구간을 채워주는 상승 나올 수 있을지 조금 더 기다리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권에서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량이 분명히 인상 깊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다음은 하나머티리얼즈, 역시나 최근 좋은 상승 흐름 보여줬었다가 조정도 강하게 나왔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11% 급등하고 있었고 하나머티리얼즈도 이미 먼저 약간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정말 고점 대비 많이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추가 상승했을 때 최근 고점 찍었던 가격 36,400원 요 정도 지금 저항 라인대가 잡혀있는 부분, 떨어지고 있는 241선과 함께 같이 저항 구간 돌파할 수 있을지 이런 포인트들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HPSP, 이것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최근에 정말 큰 급락이 나오면서 굉장히 위험한 흐름, 과거에 요 지지라인대를 혹시나 이탈했을 때는 더 큰 급락이 나올 수 있지만 결국에는 강한 지지라인대에서 한 번 더 버텨주면서 장대 양봉 오늘 11% 급등해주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요 이평선 라인대 모임 구간과 수평 저항 가격대 29,300원대 거의 3만원이 될 것 같은데 요 구간을 한 번 더 돌파한다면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요 3만원대 라인을 돌파할 수 있을지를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노공업입니다. 리노공업도 정말 올해 좋은 반등이 이어지는 모습이 있었죠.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이 있었고, 그리고 조정 나올 때는 당연히 가파르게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탄력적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오늘 9.8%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요 매물대 라인 넘길 수 있을지, 그리고 241선, 21선 저항 21만 5천원대 딱 같이 걸려 있는데 다음 거래일에 요 구간 넘긴다면 다시 한번 과거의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이다. 기대하면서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니퀘스트입니다. 유니퀘스트도 최근 상한가도 나오고 급등 조정, 급등 조정 나오는 상태에서 지지라인 때는 요 6,000원대를 그래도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두 번 보여주는 상태에서 오늘 반등한 흐름이 나왔네요. 장중에는 18% 급등, 종가는 9% 마무리. 다음 거래일에 다시 한번 요 전고점 라인대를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수 있을지 지켜볼 수 있는 부분. 요것도 차트가 생각보다 살벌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요 매물대 라인대를 넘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음은 해성디에스, 요것도 바닥권에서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종목이다, 반도체 관련주다라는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좋은 상승, 그리고 지금은 조정받는 구간, 그리고 중요한 저항 라인대로 말씀드렸던 요 저항이 이제는 지지로 다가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27,000원대 버텨내면서 오늘 9% 상승, 5일선, 21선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 매물대 라인 소화하면서 상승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지 않은 흐름이 정말 강하게 나왔고, 과거에 저점이 형성됐던 요 구간 라인대 대략 11만원대, 12만원대 라인을 최근에 결국에는 지지 받아내면서 단기 반등에 성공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매물대 생각보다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평선 라인대도 위에 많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요런 매물대 라인을 다시 한번 빠르게 소화할지 아니면 조금 더 횡보의 구간, 가격 조정의 기간일지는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추가로 하락하더라도 요 11만 원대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TSE입니다. TSE도 지금 오늘 5일선, 21선, 61선, 121선 모여있는 구간을 양봉으로 돌파해냈다는 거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최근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에서 긴 횡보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추가 상승할 수 있는지를 기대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매물대 라인들 돌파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최근 바닥권을 찍고 반등하는 흐름, 그리고 수급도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에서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다음은 TF입니다. TFE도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거치면서 다시 한번 이평선 모임 구간 최근에 슬금슬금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거, 과거 고점 대비 많이 조정받은 상태 바닥권에서의 이런 횡보 파동인 부분이 세력의 매집으로서 작용한다면 이제는 요 구간을 넘어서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있지 않을까, 요런 흐름들. 그리고 비씨엔씨 오늘 6% 상승, 장대 양봉 나오면서 윗꼬리도 한번 길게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강한 조정 이후에 오늘 6% 그래도 반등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추가 상승했을 때 지금 저항 가격대 라인이 대략 요 부분 11,300원대 요 과거에 저항 있던 구간과 그리고 121선 구간이었었는데 11,300원대 그리고 전고점 가격대 12,000원대 요 부분을 단기간 소화하면서 뚫고 올라와주는 요런 모습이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리아써키트입니다. 코리아써키트도 최근 정말 강한 상승 한번 보여줬죠. 장대양봉 그리고 거래량 터지는 모습이 있었는데 쭉 조정받으면서 다시 한번 요 갭을 띄었던 요런 구간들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오늘 5.7% 약 반등해주는 모습. 조정 강하게 받았던 만큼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는 추세 돌림을 추가로 보여줄 수 있는지 지켜봐야 될 부분. 그리고 티엘비입니다. 티엘비도 이렇게 최근 상한가도 나오고 급등했었는데 요것도 대장주로서의 역할을 할 가능성을 만들고 있었는데 많이 올라갔던 만큼 하락도 정말 강하게 나오면서 빠졌던 종목이죠. 오늘 5.6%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그래도 241선과 그리고 상한가 지금 종가 가격대 18,500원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요 구간을 지금 살짝 돌파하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전고점 24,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하나마이크론 또 과거에 반도체 관련 상승 대장주의 역할을 했었던 종목, 충분히 조정받은 상태, 과거의 바닥권에서부터 점차 역헤드앤숄더 모습도 만들고 횡보의 구간 만들면서 이평선 모임 구간을 슬금슬금 돌파하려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이런 거래량들도 세력의 매집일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최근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대를 추가 돌파할 가능성 저는 여전히 있을 수 있다 보면서 차트 자체는 조금은 더 기대하면서 상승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프엔에스테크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최근 반등이 강했지만 조정도 강하게 내려왔다. 지지라인 때 9,000원대 결국에는 버텨주면서 최근에 이평선 모인 구간 강하게 돌파하는 시도, 오늘 5% 좋은 상승, 요 매물대 라인 바로 소화할 수 있을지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에스티아이입니다. 에스티아이도 최근에 급등하지만 조정도 강하게 나왔다. 그리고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결국에는 버텨내면서 오늘 5% 상승해주는 모습, 차트가 다 비슷하죠. 요 매물대 라인대를 넘어가는 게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번 고점 대비 많이 조정받고 바닥권에서 버티는 모습, 단기 매물대 라인 거의 요 박스권이라고 봤을 때는 바닥권 19,000원대에서 버텨주면서 박스권의 상단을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 그 그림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한미 반도체입니다. 이것도 엔비디아와 정말 연관이 많이 되면서 대장주의 역할을 했었었는데 다시 한번 정말 과대낙폭으로서 많이 빠진 상태, 수평 지지가 있는 구간 84,000원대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요 구간 버텨내면서 그래도 반등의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거, 최근에 많이 빠졌던 만큼 반등할 수 있을지 요런 것도 SK하이닉스도 같이 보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요 매물대 라인이 단기간 또 잡혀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올라올 수 있을지 이 부분은 봐야 될 부분이고, 단기적으로 97,000원대 요 저항 라인이 굉장히 강할 수 있습니다. 97,000원대 돌파가 나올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이씨텍도 마찬가지 최근에 좋은 반등 흐름이 있었다가 조정도 강하게 나왔고 오늘 4% 상승하면서 저항 가격대 36,000원대 요 부분을 일단은 넘겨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한번 추세 돌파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네오셈도 많이 올라갔던 만큼 급등하면서 요것도 장중에 거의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급등이 나왔고 많이 올라갔던 만큼 조정 지지가 있는 구간은 9,700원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9,700원까지 내려오지 않고 만원대 버텨주면서 단기 반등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장대 양봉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보였던 만큼 과한 눌림 이후에 빠르게 회복해 줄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동진쎄미켐, 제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많이 말씀드리는 종목이죠. 단기 급등 이후에 윗꼬리 길게 그렸다. 요 저항 가격대 33,800원 말씀드렸는데 거의 근접한 상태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 길게 달고 빠졌었는데 21선 다행히 지지 받아내면서 최근은 추세 돌림을 다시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33,800원 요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241선 저항도 지금 명확한 것 같거든요. 241선도 같이 돌파할 수 있을지 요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엘오티베큠입니다. 엘오티베큠도 일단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요 추세 라인을 지키면서 반등 시도를 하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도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과거에 거의 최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반등 시도가 점차 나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승했을 때 요 수평 저항 9,800원대 거의 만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만원대를 한 번 더 돌파할 때 본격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로스테크놀로지입니다. 오로스테크놀로지도 이런 구간들에서 정말 많이 말씀드렸고 좋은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 조정도 분명 강하게 나왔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고점에서 잘 버텨준 모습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61선 지지 버텨내면서 단기적으로 반등하려는 모습, 상승했을 때 요런 수평 저항 가격대 23,900원, 거의 24,000원대, 26,000원대 매물 라인 소화하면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것도 반도체 관련주 과거에 대장주의 역할을 했었고 최근에 급등한 상태에서 그래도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3.4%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요 매물대 라인 소화할 수 있을지. 그리고 GST입니다. GST는 거의 조정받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고 예쁘게 올라가는 모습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일단 지지라인 때는 2만원대에서 최근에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고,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24,700원대 이런 부분 말씀드렸었는데 단기간 24,700원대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조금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이것도 최근 추세 라인대를 봤을 때 요 매물대가 정말 강했었는데 한번 요 매물대를 돌파 시도하려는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이 있었다. 근데 요거 지금 들어올렸던 요 힘이 있는 세력이 요 매물대를 몰라서 장대 양봉으로 만들고 거래량을 터뜨렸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분명 알고도 만들었었는데 최근에 과대 낙폭 이후에 강한 지지라인대 그리고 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요 추세선 라인대를 241선과 함께 정확하게 31,000원대에서 받아내면서 반등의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요 구간을 채우면서 신고가의 흐름까지도 조금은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분명 반도체 상승이 계속 이어져야 그 흐름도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요 흐름 자체는 거래량 터뜨리고 정말 강하게 눌리고 점차 올라가려는 요런 흐름 자체는 긍정적으로 저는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들 상승한 순 위주로 최대한 말씀을 드렸고, 제가 또 여유가 있을 때 지금 또 살만한 요런 반도체 관련주들도 한번 추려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내일이나 아니면 여유가 있을 때 한번 정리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